그렇지. 아, 두 번째 문어 나왔습니다. 나이스 히트.
안녕하세요. 행복한 낚시꾼 민물붕어입니다. 오늘은 칠월 구일 남해권 문어 금어기가 해제되는 날입니다. 힘들게 예약해서 먼 거리를 운전해 통영으로 문어 출조를 왔는데요. 멀리까지 일행들을 데리고 왔는데 과연 금어기 해제날은 문어가 얼마나 나올지 설레임 반 기대 반입니다. 즐겁게 낚시하는 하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히트. 나이스 히트.
왔습니다.
으차.
자,
아,
참아. 아침부터 갱물로 샤워해야 돼? 미안하다. 행복 목욕탕 가자.
사장님 그대로 한번
나이스.
아유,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통영 첫 번째 문어 나왔습니다. 예, 뭐 씨알이 뭐 이 정도면 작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낚시하는 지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해무도 많이 끼고 이상하리만큼 배에서 한 마리도 안 올라오다가, 예, 좀 전부터 이제 한 마리씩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좀 날씨가 흐릿한 게 비가 올 것 같기도 한데, 예, 집중해서, 집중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안 나온다. 아, 오늘 금어기 해제날인데. 야, 진짜 안 나오네. 신기하게 안 나오네. 뭐가 문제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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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부러졌네. 땡겨, 땡겨, 하나 땡겨요. 아이고, 어떡해.
빠졌겠다. 아이.
나, 낚싯대, 아이고, 빠졌죠. 아, 밧줄대가 다 날라갔네.
어우, 배 엄청 많아. 배가 하나 가득해. 어. 쭈꾸미다, 쭈꾸미. 지금 시간은 열두 시가 조금 넘었고요. 오전에 정말 안 나와서 점심 먹고 한 시간가량 이동해서 지금 여수 근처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멀리까지 왔는데 여기서는 문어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나이스 히트! 어, 좋아, 좋아, 좋아. 예, 저희 일행이 한 수 걸어냈습니다. 그렇지. 자, 두 번째 문어 나왔습니다. 오, 사이즈 되는데 이거? 세 번째 문어입니다. 히트. 히트.
아, 또 빠졌어.
아니, 챔질을 끝까지 해주세요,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유, 더, 더, 더 올렸어야 되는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Good shot. 아우, 잘다. 포인트를 옮기고 나서 한 마리 한 마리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멀리까지 왔는데 한 두 자릿수까지를 채울 수 있도록, 나이스! 채울 수 있도록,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사이즈 돼 보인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지금 다 그만해.
갈수록 씨알이 작아지네. 오우씨. 아, 한참 먹었네.
문어예요?
아, 물론도 이렇게 빠져가지고. 아이씨. 이런 초보적인 실수를 하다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문어가 있어. 어이구.
어, 크다. 사이즈 좀 돼 보이는데
설마 어디랑 걸린 건 아니겠지?
문어 같은데 잘 끌려오는 거 보니까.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에이.
어이구. 준수하네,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사이즈는 어우, 한 일 킬로그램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섯 마리 했는데 이제 마지막 포인트에 왔습니다. 예, 한 번만 흘리고 낚시가 끝날 것 같습니다. 아쉽긴 하지만 한 마리라도 더 잡을 수 있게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네, 낚시하시느라 너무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오늘 낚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네, 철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가 끝나고 입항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문어 금어기 해제날에 조과가 많이 좋아서 기대를 많이 하고 통영에 왔는데 오전에 문어 한수하고 이상하리만큼 입질이 없다가 한 시간 정도 이동해서 따문따문 문어를 다섯 마리 더 잡아서 여섯 마리로 오늘 낚시를 마감하였습니다. 문어 가신 분들이 올리신 걸 보니까 오늘 통영뿐만 아니라 뭐 전체적으로 조황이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이스박스를 삼십이 리터를 갖고 승선을 했고 차에도 혹시 몰라서 여분으로 아이스박스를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 아 <laughs> 가지고 왔는데 예, 한 십이 리터만 돼도 충분했을 것 같습니다. 뭐 낚시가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기대감으로 낚시를 더 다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